한 발 다가선 새봄과 함께 서울 시내 곳곳이 깨끗하게 단장되고 있습니다. 동네 주민들이 직접 나서서 상가 간판에 묻은 먼지를 닦아내고 전신주에 멋대로 붙여진 광고물을 뜯어냅니다. 수고하십니다. 오늘 어떻게 나오셨어요?
딴 동네 가보면은 너무 지저분한 데가 많고요. 그래 우리 동네만큼은 또 딴 동네보단 좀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예, 서소문 고가도로입니다. 이곳에서는 지금 차도 난간과 가로등을 청소하기 위해서 고가 사다리차까지 동원이 됐습니다. 특수 장비를 필요로 하거나 위험을 동반하는 대형 도로는 그 지역 관할구청에서 정기적으로 청소를 하게 됩니다. 아, 여기 올라와 보니까 굉장히 높은 건데요. 몇, 몇 메타나 됩니까?
지상 구 미터입니다.
네, 오늘 가로등 몇 개나 닦으셨어요?
한 이백여 개 닦았습니다.
이렇게 민관이 함께 도시를 좀 더 깨끗하게 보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만 이러한 것들은 모두 눈에 잘 보이는 곳에만 국한된 것입니다. 이렇게 어두운 밤 도심 뒷골목으로 들어오면은 건물 전체가 몇 번씩 떼고 붙인 광고물로 더럽혀져 있고 부근 상가에서 몰래 갖다 버린 쓰레기들이 여기저기 눈에 띕니다.
낮에 아무리 청소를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밤에 자고 나면은 언제 붙였는지 그냥 타닥타닥 벽에 틈도 없이 붙여놨고요.
아무리 좋은 장비나 많은 인원으로 청소를 해도 몇몇 사람들에 의해 더럽혀진다면 그 도시는 언제까지고 깨끗해질 수 없습니다. 이처럼 버리고 닦아내는 악순환이 없어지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 자신만의 이익이나 편리함에서 벗어나 우리 모두를 위한 질서의식이 앞서야 할 것입니다. 카메라 출동이었습니다.